자, 얘가 업비트에서 거래 지원 종료가 된다고 합니다. 이 거래 지원 종료가 뭐냐면 결국 상폐빔이랑 연결이 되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상폐빔이라는 거는 이상하게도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상장 폐지가 된다고 한다. 그러면 엄청나게 강한 수급이 몰리면서 가격이 급등을 하는 현상이 있습니다. 일종의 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폐빔이 결국 밈으로 나타나면서 수급에 대한 강한 급등을 만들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들 과거에 비트코인 골드가 비슷한 상폐빔을 만들면서 엄청난 상승 랠리를 보여줬습니다. 이제 넴이 자, 지금 10 몇 퍼센트 넘게 올라오고 있지만 이 상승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비트코인 골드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한번 상승 나오고 나서 의도적으로 끝난 것처럼 만들다가 엄청난 급등 랠리가 나왔거든요. 그럼 넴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자세하게 알고 계셔야겠죠. 지금부터 중요한 건 이 넴을 관리하는 주체가 있습니다. 그 주체들이 이 넴의 가격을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그러니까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또 어느 구간부터 대량으로 한번 정리하는 구간을 만들어낼지 이 부분을 자세하게 알고 계셔야 되는데, 이게 좀 영상에선 설명드리기 어려운 부분이다 보니 제가 따로 준비해 놓은 전략 자료가 하나 있습니다. 자, 넴에 대한 이 넴이 만들어가는 자리가 어느 구간까지 노려볼 수 있는 건지 그 투자 전략에 대해서 각각에 대한 매수와 매도 타점, 그리고 여러분들 lockup 들어보신 적 있을 겁니다. 대량 매도 물량이 풀린다는 건데, 자, 상폐빔이 엮이면서 lockup까지 엮임에 따라 강한 급등을 만들 수 있다면 그러면은 그 물량이 또 언제 나오는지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 전략을 기반으로 여러분들은 넴에 대한 투자 전략에 대해서 그 돈의 흐름을 쫓아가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료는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에서 전부 다 설명드리기 어려운 대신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좀 공유 드리려고 하니까 무료로 드리는 만큼 놓치지 말고 내용 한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010-2579-1353 이 번호로 넴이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이 넴에 대한 투자 전략 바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전달 드리는 만큼 내용 참고하셔가지고 넴을 관리하는 주체들의 돈의 흐름, 그 돈 들어오는 자리만 한번 제대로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내용 한번 읽어보시면 제가 드리는 말씀이 어떤 말인지 확실하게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문자 남기신 분들에게 순차적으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이 정보 혹시라도 아직 못 받아봤다, 한번 읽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는 번호로 넴이라고 남겨주시고 지금 넴이 만들어갈 이 상폐 빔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코인 투자하고 계신 분들 대부분이 주변에서 코인으로 큰 돈 벌었다 이런 소식을 듣고 시작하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근데 이제 막상 시작을 해보니까 이 수익을 낸다는 게 정말 쉽지가 않죠. 실제로 조사를 해보면 이 수익률이 떨어져가지고 코인 투자를 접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자, 코인도 결국은 타이밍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만 잘 잡는다면 그 전통적인 금융시장 대비했을 때 매우 높은 수익률까지 노려볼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자, 그럼 이 타이밍을 효과적으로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겠죠. 이건 전문적인 분석이 가능해야 확실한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 영상 보고 계신 대부분은 확실한 타이밍 잡는 방법을 찾기가 어려우시죠. 근데 이것만 따라하면 이 타이밍을 잡는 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매일 아침 8시만 집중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신청해주신 분들 대상으로 아침 8시마다 딱 타점이 온 코인들에 대해서 한 종목씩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딱 한 종목씩만 전달해서 드리고 있다 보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어떤 방식인지 보여드리기 위해 몇 가지 들고 왔는데 여기 오전 8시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무브먼트 코인을 말씀을 드렸고 매수가와 매도가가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고가가 824원까지 상승을 했었죠. 자, 충분히 여러분들이 대응이 가능했다는 거고 매수 자체도 어렵지가 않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대로 이 고가까지 여유 있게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단기간에 타점이 나왔다는 거죠. 두 번째로 STP라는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23일 8시 급등 타점을 보내드린 적이 있는데 매수가 130원 이하, 매도가 200원 이상. 자, 실제로는 200원이 넘게 상승하면서 여유 있는 구간이 나왔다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게 뭐 이거 꼭 하시라는 게 아니죠. 단타코인, 이런 매수 타이밍 잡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쉽게 찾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고, 그날그날 어떤 코인이 타점이 나왔는지 본 다음에 소액으로 한 번씩 해보시거나 투자하시면서 실력이 좀 더 올라간다면 금액을 늘려봐도 될 겁니다. 또 오늘 이 코인 봤는데 이게 나랑 안 맞다. 그럼 내일 또 다른 코인을 하시면 되는 거니까 처음에는 바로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보고 한번 판단을 해보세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이분처럼 문자를 신호라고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이 번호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010-2579-1353 이 번호로 신호라고 남겨주시면 되고, 이미 이 문자 받고 계신 분들 있죠. 이거 받고 계신 분들은 또 안 보내셔도 됩니다. 아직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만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 더구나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부담 가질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매일 아침 8시 랠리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급등 코인 신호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여기 번호 010-2579-1353 이 번호로 신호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보고 한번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코인은 특히나 중요한 게 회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회전이 빨라야, 회전을 끌어올릴 줄 알아야 이 소액을 이용해서라도 이제 이익을 쌓아가면서 그만한 금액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이분도 마찬가지로 이제 60만 원 정도라고 봤을 때 이 금액까지 쌓아가면서, 그러니까 좀 더 크게 시작했으면 더 어땠을까 아쉬워하시긴 하지만 이 100만 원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불가능하지 않다, 가능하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매일 아침 8시에 제대로 된 이 타이밍에 맞춘 코인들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린다고 했잖아요. 그 부분 매일 아침 8시, 자, 확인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여기 번호 010-2579-1353 신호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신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아침 8시마다 각 코인에 대한 타이밍에 도달한 부분에 대해서 전달해 드린다는 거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숫자 보이실 겁니다. 충분히 기회 나왔고, 이 STP도 마찬가지였다는 거죠. 이분도 신호라고 문자 주시고 나서 자, 아침 8시 이 타점이 나옵니다. 코인은 유독 중요한 게 이 차트 내에서 운영이 되는 그 타이밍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국내 주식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차이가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타이밍을 한번 직접 눈으로 보고 판단을 해 보시라는 거죠. 처음에 이 신호 받으시면은 바로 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지켜보십시오. 며칠 본 다음에 정말 좀 잘 맞는지 그런 타이밍적인 부분들을 직접 확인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한번 투자를 고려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STP도 결국 70% 넘게 이때 상승을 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하나씩 보고 판단해 보시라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건 여러분들 무료로 좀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이분처럼 신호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 모든 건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고 한번 일단 판단해 보세요. 그래서 여기 번호로 남겨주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010-2579-1353 이 번호로 신호라고 남겨주시고 이 신호에 대한 내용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 여러분들 너무 부담 가질 필요 없습니다. 아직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만 이분처럼 010-2579-1353 이 번호로 신호라고 남겨주시고 내용 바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